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 또 방송으로 참여한 우리 방송 가족들, 우리 함께 축복하십시다. 사랑하는 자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아멘, 아멘. 올해 우리 표어가 뭔가요? 리바이벌, 네, 리바이벌. 이 리바이벌이라는 우리 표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부활 신앙을 가지고 회복과 부흥을 위해 기도하라입니다. 여러분, 부활 신앙, 부활 신앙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부활 신앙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것인데, 이 부활 신앙은 쉽게 말하면 부활의 믿음입니다. 부활에 대한 믿음. 오늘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굳건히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 믿음 있는데 그 믿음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 믿음에서 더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그 부활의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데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서 이제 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인들의 최고 사법기관이고 뭐 여러 가지 뭐 입법, 행정 이 모든 것들이 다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아주 결정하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산헤드린 공회에는 사두개인도 있고 바리새인도 있어요. 우리 국회를 생각해 보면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당도 있고 야당도 있다. 그럼 여당과 야당은 갈등하잖아요. 늘 대립하고. 그런데 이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바울이 딱 서서 보니까 사두개인도 있고 바두, 바리새인도 있는데 이 둘은 갈등하는 구조예요. 사두개인은 사독의 후손들인데 사독이 대제사장이었어요. 그러니 대제사장의 후손들, 대대로 제사장 가문, 그들이 이 성전을 중심으로 장사도 하면서 돈도 벌고 또 대제사장으로 제사장으로 그 당시에 권력도 가지고 있고, 그러니 이 사람들이 어찌 보면 음, 모든 권세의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또 식민지 생활을 하면서 그 나라와 또 결탁을 해가지고 또 힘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사두개인들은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별로 없어요. 왜? 이 땅의 권세, 이 땅의 재물, 이 땅의 부귀 영화에 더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도 없고 부활에 대한 소망도 없고, 아니 소망이 없는 것을 넘어 부활이 없다 하는 사람들, 천사도 없고 영도 없고 뭐 영적인 것도 생각 안 하고 뭐 그렇게 사는 사람들. 근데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나라도 부활도 천사도 영도 있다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산헤드린 공회에 딱 서서 보니까 이 둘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나는 부활을 믿는다고 여기에 끌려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똘똘 뭉쳐가지고 바울을 핍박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 부활 때문에 핍박을 받는다고? 그럼 누구는 바울 편이 되겠어요? 바리새인들은 바울 편이 되고 사두개인들은 더 적대자가 되고. 그런데 서로서로 싸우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아니 부활 때문에 이 재판에 받는다는 것이 말이 되냐? 저 사람은 죄가 없다 하니까 이제 막 서로 싸웠다는 거죠. 그 이야기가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부활이 없다, 천국의 소망을 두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도 사두개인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성경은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데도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고 부활에 대한 이 소망도 없고 확신도 없고 아예 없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떤가요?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다만 우리도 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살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기대도 없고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고 우리도 다만 이것만 바라보고 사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계시는 저 천국을 소망하고 부활을 소망하고 사는가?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떤가요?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두개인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지 않고 이 땅만 바라보고 부활도 없다 하는 그들은 나중에 이 예루살렘의 성전이 다 무너져 버렸잖아요. 로마 군대에 의해서. 그때 성전이 무너지면서 성전을 통해서 권세를 누리고 성전을 통해서 부귀영화를 누리던 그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다 사라져 버렸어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지 않고 이 땅의 것을 붙들던 그들은 성전이 무너지면서 함께 무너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떤가? 하나님을 믿고 나는 부활도 믿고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역사는, 성경은 우리에게 엄중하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르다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 정말 내가 부활의 신앙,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사로의 여동생 마르다는 부활에 대한 신앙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십사 절에 마르다가 대답하기를 마지막 부활 때에는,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우리 오라비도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압니다. 이, 이 대답만 보면 마르다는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는 것 같아요. 부활을 믿는 것 같아요. 사두개인과 같이 이 땅만 바라보고 사는 것은 아니고 회당에서 바리새인들이 종교 교사로 백성들을 가르칠 때 하나님의 나라와 부활에 대해서 가르쳤던 것을 듣고 부활에 대한 소망도 갖고 있는 것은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에 대한 믿음, 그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더 확신 가운데 주고자 하시는 믿음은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 믿음과 마르다의 믿음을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르다가 부활에 대한 믿음, 나중에 마지막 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이 아니라 오늘 우리 주님은 지금 여기에서 오늘 네 오라비가 다시 살 것에 대한 믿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을 위해서는 먼저 뛰어넘어야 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 절 말씀 볼까요? 삼 절 말씀 보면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그 누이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사랑하는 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빨리 예수님 오셔서 우리 오빠를 좀 살려주세요, 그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도 그곳에서 이틀을 더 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중에 오셔 보니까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있는지 벌써 나흘이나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빨리빨리 오셔서 우리 오빠 좀 고쳐주세요 했는데 예수님이 지체하셔서 그 나사로가 죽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십구 절 볼까요? 많은 유대인이 마리아와 마르다를 위문하러 왔는데 예수님께서 오셨다 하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는, 언니는 곧장 나가서 예수님을 맞이했는데 마리아는 집에 앉아서 안 나와요. 이 장면을 보면 어떤 상황이겠어요? 지금 삐진 거예요. 예수님 빨리 오셨으면 우리 오빠 살았는데 왜 인제 오셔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 하는 소리를 듣고 언니는 곧 나가서 마중하는데 마리아는 어린 마음에 상처가 되고 삐져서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언니도 나와서 예수님 앞에 하는 이야기가 이십일 절 말씀 볼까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님이 우리가 사람 보냈을 때 그때만 오셨어도 우리 오빠 안 죽었을 텐데 왜 이제 오셨어요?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이 좀 논란이 있는 말씀인데 한번 볼까요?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우리 오빠 죽었는데 그러나 이제라도 주님이 하나님께 구하면 될 줄 압니다. 이 말이 지금이라도 우리 오빠 살려주세요, 이 말이에요? 아쉽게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 마르다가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마지막 날 부활 때에 살겠죠. 그건 나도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 지금 그 기도가 아니었어요. 또 더욱이 삼십구 절에 보면 돌을 옮겨놔라, 무덤 문을 열어놔라. 그러니 마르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벌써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그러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마르다가 주여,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구하면 우리 오빠 살 것이니까 살려주세요. 그 말이 아니었어요. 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런 내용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무엇이라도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시는데 왜 예수님 우리 오빠 죽기 전에 오셔서 우리 오빠 좀 고쳐주시지 않았어요? 지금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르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고치시는 주님이라는 거예요. 어떤 병이라도 예수님이 오시기만 하면 나았을 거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그냥 병이 아니라 심지어 죽을 병이라도 예수님이 오셨으면 우리 오빠 정말 살았을 거예요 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무슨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치료자라는 믿음이에요. 성경에 말하는 대로 나병 환자도 중풍병자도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도 볼 수 없는 소경도 한 손 마른 자도 삼십팔 년 된 중한 병자도 십이 년 혈루병 걸린 여인도 예수님 만나면 다 고치셨어요. 아, 그래요. 우리 오빠도 예수님 오셨으면 살았을 거예요. 거기에 대한 분명한 믿음은 있어요. 치료자 예수. 그런데 어떤 믿음은 없어요? 죽은 오빠를 살린다는 믿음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마르다에게 원하는 믿음은 뭡니까? 단순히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정도가 아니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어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그 부활의 주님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르다는 거기까지는 지금 다다르지 못하고, 우리 오빠 예수님 오셨으면 죽을 병이 걸렸다 할지라도 살 것인데 예수님 이제 죽었어요. 여러분, 치료자 예수님은 죽어서 나흘이나 되어 이미 썩어 냄새나는 그 오빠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치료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지금 무덤 안에 갇혀있는 그 오빠에게는 무용지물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원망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가진 믿음이 이 상황 가운데는 무용지물이라고 여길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이 마치 그와 같이 불완전한 믿음인 거예요. 그때는 됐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다고, 이 상황은 주님도 어떻게 하실 수 없는 상황이라고 여러분이 믿는다면 그것은 부활의 믿음, 부활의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고칠 수는 있는데 이미 죽어버린 오빠를 어떻게 살려? 치료하는 예수님, 회복해 하시는 예수님은 내가 분명하게 믿어서 예수님을 청했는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 여러분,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치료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삼십칠 절에 보니까 조문하러 온 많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나사로를 죽게 할 수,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을까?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문하러 온 사람들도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분이고 중한 병에 걸렸을지라도 나사로를 살릴 수 있었다는 것을 그들도 믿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믿음까지 다다르지 못했어요? 이미 죽어버렸다 할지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이 다시 살리실 수도 있다 하는 그 믿음에 아직 다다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믿음 없다고 책망하시는 제자들의 모습은 거의 이런 수준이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한계 예수님의 능력을 가두어 두고 아, 이것은 예수님도 안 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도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할 때 예수님 이백 데나리온으로 떡을 사도 저들에게 나눠주기 부족합니다. 돈이 있다고 한들 어디 가서 떡을 사서 나눠주겠습니까? 안드레가 어린아이에게 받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옵니다. 주여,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무에서 유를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있게 하신 그 능력이 주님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많은 사람 앞에 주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을까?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을까? 그것이 제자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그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믿는 그 믿음의 수준이 바로 그렇다는 거죠. 마치 귀신 들려서 불이나 물 가운데 막 넘어지고 귀신이 사로잡으면 거품을 흘리면서 파래져서 막 이를 갈고 얼굴이 새파래지는 그 아이를 고쳐주기를 원해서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니 그 아버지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도 한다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하실 수 있다면, 당신이 무엇이라도 하실 수 있다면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여러분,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예수님이 능히 고치실 수 있습니다.
죽을 병이라도 예수님이 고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믿음입니까? 아니면 정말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불가능하다고 죽었다고 하는 그도 내가 살릴 수 있다 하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까? 오늘 우리 주님은 마르다에게 그것을 믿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오빠 고칠 수 있었는데 그 믿음이 아니라, 마르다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 부활의 주라는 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믿음의 고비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야이로가 그의 딸이 죽을 병 걸려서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올 때에도 야이로의 믿음은 어느 정도 수준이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고치신다 하는 것을 믿고 왔다는 거예요. 치료하는 주님이시다. 그런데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과 함께 집에 가는 도중에 집에서 소식이 왔는데 어떤 소식이 왔습니까? 딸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고치시는 주님이 이제 딸이 죽었으니까 필요 없으니 예수님 귀찮게 하지 말고 당신은 빨리 우리랑 집에 갑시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고치시는 예수님은 딸이 죽어버린 상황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으니 그냥 두고 집에 갑시다. 그런데 주님이 물으세요. 야이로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기억하세요. 야이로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어떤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고치시는 믿음이라는 그 믿음을 지금 예수님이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고치시는 예수님입니다. 치료하는 예수님입니다. 지금은 그 믿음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 딸이 죽어버렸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하시는 그 말씀은 뭘까요? 내가 살릴 수 있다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나를 치료하시는 주님이십니다의 수준이 아니라 예수님은 무릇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명과 부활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으라는 그 요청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은 마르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믿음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성숙하라고, 더 큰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치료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치료의 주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생명을 살리시는 부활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이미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 이미 끝나버렸다고 하는 그 모든 문제도 다만 고치시는 주님이 아니라 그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부활의 주님은 오늘도 나를 능히 도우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믿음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마르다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르다도 믿는다고 그랬어요. 이십오 절 다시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니까 마르다가 주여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르다의 고백을 한번 보세요. 주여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고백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만 보면은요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마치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하고 칭찬하셨던 그 고백과 같아요. 주여 내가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와, 얼마나 대단한 신앙의 고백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치료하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에서 부활과 생명의 주님에 대한 믿음으로 성장해 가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에만 머무르는 믿음은 우리의 삶의 자리로, 역사하는 자리로, 현실의 자리로, 지금의 자리로 더 확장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마르다는 알아요. 고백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이 역사가 이루어질까 하는 것에 대해서는 불신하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나중에 심판의 날, 마지막의 날, 그때만을 생각하지 주님이 계시는 오늘 이 자리 이곳에서 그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라 그러니 마르다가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돼가 됐는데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 그렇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으면서도 금방 뒤돌아서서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는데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내가 들어 알고 배워 알고 내가 지식으로 아는 그 믿음과 신앙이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그 무덤에서, 굴이 막아져 있는 상태에서 썩어서 냄새나는 그 상황 가운데 오늘 지금 이 자리에 현실로 역사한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이 내 생각, 내 지식에만 머물러 있지 오늘 내가 만나는 그 무덤과 같은 삶의 자리에서 썩어 냄새나버리는 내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이 지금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회복과 부흥을 위해 기도하라 하지만 치료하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만 가지고 있다면, 나중에 역사하실 주님에 대한 것만 가지고 있다면, 말씀 가운데 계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있다면, 오늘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그 부활의 역사가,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을 볼까요? 오늘 핵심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돌을 옮겨 놓으라. 여러분, 그 돌이 치워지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가로막고 있는 그 불신을 치워놓아야 되는 거예요. 치료자 예수님에 머물러 있는 구리의 연약함이 아니라 이제는 생명과 부활의 주님으로 더 나아가는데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 옮겨야 되죠. 말씀에만 머물러 있고 내 지식에만 머물러 있는 주님이 아니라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으로 만나기 위해 우리는 그 돌을 옮겨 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사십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은 읽어보십시다. 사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다 함께 봅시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여러분, 여기에서 이 믿으면이 뭐예요? 치료하시는 주님으로의 머무는 믿음 아니에요. 생명과 부활의 주님으로 믿으면 네 생각과 지식과 경험으로만 아는 믿음이 아니라 오늘 그 주님이 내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실 것을 믿으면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오늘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그 믿음이어야 됩니다. 부활 신앙, 부활의 믿음은 바로 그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내 생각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믿고 치료하시는 주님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려내시는 주님이심을 믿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이 바로 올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회복을 보여주실 것이고, 오늘 부활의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부흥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보여줄 것이고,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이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여러분 마음에 새기세요. 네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우리 올 한 해 기도할 때마다 주여, 부활 신앙으로 내가 회복과 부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할 때 그 부활 신앙을 여러분 생각할 때마다 주여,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여러분, 그 믿음이 내 안에 있는가를 늘 확인하면서 회복과 부흥을 위해 기도하고, 회복과 부흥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고 간증과 기적의 주인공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믿으면서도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이 있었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중에 마지막 날에 그 믿음으로만 간직하는 이들이 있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다만 고치시는 주님으로만 믿고 그 믿음의 연약함이 오늘 나의 믿음의 연약함인 것을 부끄럽고 통회하고 자복합니다. 주여, 올 한 해 우리는 부활신앙, 부활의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믿음에 가로막는 돌을 다 옮겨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살리시는 주님, 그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을 믿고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오늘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